새벽 4시 10분, 신발도 신지 않은 남자가 파출소로 뛰어들어왔습니다. 지금 우리 집에 권총 든 남자가 4명이 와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권총을요?
낯선 남자들이었는데요. 가족들을 안방에 전부 몰아놓고 새벽까지 술을 마셨습니다. 고 씨는 이제 그 남자들이 잠든 사이에 몰래 집을 빠져나온 거였습니다.
그런데 아내와 5 남매가 집안에 있었습니다.
<gasps> 가장이 사라졌다는 걸 알면 그놈들이 어떤 짓을 할지 모르잖아요. 특히 애들도 있고 한데.
제가 그때 2년차 형사였습니다. 야간 근무하고 새벽에 들어왔는데 연락이 와서 바로 달려나갔습니다.
고 씨 집을 경찰과 특공대원들이 아주 겹겹이 둘러쌌는데요. 거의 한 1,000명 가까이 됐습니다.
뭐야?
그때 제가 창문을 마주보고 있었는데 한 남자가 창문을 깨고 위협사격을 했습니다.
그때 이제 낯선 남자들은 가족 6명을 인질로 잡고 경찰과 대치를 했었는데요.
이 사람들 정체가 뭐예요?
8일 전 이 사람들이 있던 곳은 중부고속도로를 달리는 버스 안이었습니다.
수감자 25명, 교도관 11명이 타고 있는 호송버스였어요. 서울 영등포교도소에서 대전 공주교도소로 이 수감자들을 이동시키는 상황이었었는데요.
수감자 한 명이 갑자기 소변이 마렵다고 얘기를 해요. 교도관이 이제 소변통을 가져오는 사이에 수감자들은 몰래 수갑을 풀고 일제히 교도관을 덮치게 됩니다. 그리고는 교도관이 차고 있던 권총과 그 실탄 5발을 탈취한 것입니다.
아, 이거는 헐리우드 영화에서나 일어난 일이잖아요.
제압한 교도관의 옷을 벗겨서 이제 그 옷을 입어요. 교도관 행세를 하는 거죠. 그리고는 이제 버스를 몰아서 다시 서울로 되돌아가는데,
탈출을 원하지 않는 수감자 13명은 호송버스에 남았고요. 12명은 사복으로 갈아입고 도주를 했습니다.
이감 중이던 피고인 12명이 달아났습니다.
살인, 부녀자 폭행, 특수절도 등 대부분 항소심에서 징역 7년에서 최고 무기징역까지 중형을 선고받은 흉악범들입니다.
탈주범들은 어디로 갔어요?
12명 중 2명은 탈주 당일 바로 검거됐다고 해요. 근데 이제 3명은 다음 날 룸사롱에 가서 술을 마시게 됩니다. 주인이 계산하라고 하니까 우리가 누군지 아나? 우리가 바로 탈주범이야. 뭐 이렇게 말합니다.
탈주범이라서 술값을 못 내겠다. 뭐 이런 뉘앙스로 얘기하는 건가요?
가게 주인은 몰래 경찰에 신고했고 술값은 못 받았지만 현상금 600만 원을 받았습니다.
잘했네.
야.
나머지 7명의 탈주범들은 어떻게 됐나요?
서울 시내에서만 19,000명의 경찰이 동원됐는데도 탈주범들의 행방은 오리무중이었습니다.
야.
근데 그 탈주범들이 바로 고씨 집에 권총을 들고 온 낯선 사람들이었던 거예요.
아,
탈주 9일째였습니다.
권총과 과도를 들이대면서 우리가 바로 지금 TV에 나오는 그 탈주범들이다.
우리는 막가는 인생이다. 서툰 짓 하면 죽여버리겠다.
탈주범들은 가족들의 이제 손과 발을 전부 묶고 이불을 덮어 씌웁니다. 그리고 배가 좀 고프다. 그러면서 죽을 만들라고 요구까지 합니다.
밥 달래서 밥 주고 이제 자기들 또 술도 먹고 저녁 9시였은가 자기네들 얼굴이 이제 다 나오니까 이제 자기네들하고 안 똑같다는 뭐 그런 이제.
야, 너는 실물보다 잘 나왔다.
아이 참나.
이런 이야기도 했다고 합니다.
이 중에 이제 가장 나이가 많은 30대 남자가 리더로 보였는데요. 바로 지강헌이었습니다.
지강헌 일당은 그 28시간 동안 안암동 손씨 집에서 먹고 자고 새벽에 그 집 식구들을 다 묶어놓고 떠납니다.
10월 11일 오전 10시
지강헌 일당이 있었던 곳은 행당동에 있는 박씨 집이었습니다. 지강헌 일당은 행당동 박씨 집에서 삼시세끼 다 챙겨 먹고 면도도 하고요, 머리도 감고요, 동네 가게까지 가서 음료수하고 담배를 사다가 피우기도 하고요.
그냥 생활을 했구나.
아무도 몰랐어요?
사진 같은 게 나와서 나눠준다 근데요. 저는 전혀 못 받아봤어요. 그리고 담배 사러 왔어도요. 그 생각은 못했어요. 못 봤기 때문에.
탈주범들은 다음날 새벽 박씨 집을 나섰는데요. 몇 시간 뒤에 대학로의 서울대학교 병원 주차장에 나타납니다.
약을 납품하고 나오던 제약회사 직원 정 씨가 있었어요. 차에 타려고 하니까 이들이 칼을 들이대면서 같이 탑니다.
어.
그리고는 아저씨 집으로 갑시다.
와.
정 씨 집에서는 이틀을 묵었습니다. 안암동, 행당동 갔다가 다시 백 서울대학교 병원.
문정동까지
야.
원정강도 하고.
또 서북쪽으로 가요.
창천동.
창천동, 북가좌동.
북가좌동 쪽.
그러다가 탈주 6일째 되는 날 신촌에서 탈주범들의 차가 딱 걸리게 됩니다. 그 이유는 정 씨의 승용차를 타고 나왔거든요. 교통경찰이 수배 차량을 발견을 했고 범인들 중에 한 명을 검거하게 됩니다.
다른 한 명은 자수를 했고요. 한 명은 혼자 도주했고 남은 4명이 신발을 신은 채로 아무 집이나 그냥 들어갑니다. 70대 노부부가 살고 있는 창천동 집에 하룻밤을 보내고요. 다음 날 인질극이 벌어진 북가좌동 고씨 집에 들어가게 됩니다.
처음에는 고씨 아내와 아이 4명만 집에 있었는데요. 잠시 후 첫째 딸이 집에 왔습니다.
엄마가 들어오라고 탈주범 아저씨들이라고 얘기를 해가지고 내가 어떻게 가난한 집 찾아오셨네요 라고 하면서 들어갔어요.
가난한 집에 오셨네요. 저희 집엔 아무것도 없는데.
자정 무렵에 술 한 잔 딱 하신 아버지 고 씨가 이제 들어오자마자 탈주범들한테 이렇게 말했다고 그래요. 니들 젊은 애들이지? 니들 여기 앉아라. 나하고 술 한잔 하자. 지강헌 일당은 술을 마시면서 신세 한탄을 많이 했다고 해요.
받은 형량이 억울하다는 거였습니다.
죄 지은 사람들이 뭐 다 억울하다고 하지.
지강헌이 같은 경우는 7번에 걸쳐서 556만 원을 훔쳤습니다. 상습절도죠.
절도범이면 형량이 그렇게 많지 않을 텐데 왜 중간에 탈옥을 했을까요?
17년 동안 수감 생활을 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17년?
좀 긴 거 아닌가?
지강헌은 상습 절도범이었기 때문에 실제 받은 징역은 7년이에요. 근데 여기에 이제 보호감호 10년이 붙은 거죠. 보호감호 기간에도 보호감호 시설에서 있어야 되기 때문에 사실상 17년을 징역 생활을 하는 것과 같기 때문에 굉장히 긴 거라고 느낄 수 있죠.
사실 지강헌 일당의 탈주 결심에 불을 지핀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이 사람입니다.
전두환 동생 정경환입니다.
아.
오공 시절 형의 위세를 등에 업고 막강한 권력을 휘둘렀는데요. 정권이 바뀌면서 온갖 비리가 밝혀지면서 구속 조사를 받게 되었습니다.
전경환 씨가 지난 7년 동안 새마을 운동을 내세워서 사용한 자금은 모두 1,200억 원으로 이 가운데 120억 원이 횡령이나 불법 전용된 것으로 드러났고 확인된 액수는 70억 원이나 됩니다.
저 시대에 70억이면 얼마야?
정경환 피고인에게 징역 7년이 선고됐습니다.
556만 원 훔친 사람의 17년인데 좀 잘못됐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지강헌이 상습 절도범이라고 하면은 전경환은 상습 횡령범이잖아요. 7년은 누가 들어도 도저히 납득이 안 되죠.
심지어 7년을 다 살지도 않았습니다.
지난 88년 5공 비리와 관련돼 7년형을 선고받고 복역해오다 특별 감형을 거쳐 가석방으로 3년 2개월 만에 풀려나게 된 것입니다.
반도 안 살았어.
꽃다발 주는 게 야, 금의환향 느낌이 나고 막.
진짜 무슨 양심수 석방한 것처럼 표정도 당당해요.
전경환은 70억을 횡령했는데 우리는 말이야 먹고 살기 위해서 절도했고 흉악범이 아니라 잡범인데 이게 법이냐고 하면서 거의 연설하다시피 했습니다.
치안에 대해서 너무 불만이 많어. 이게 어디 재수가 판사 검사를 돈으로 살 수가 있는 거야. 어?
무전유죄, 유전무죄입니다. 그만큼 법이요, 저희한테 불리했고요.
지강헌 일당이 탈주한 게 88 서울올림픽이 끝나고 난 지 일주일이 안 됐을 때였어요. 도시 미화를 위해서 수도권에서 무려 72만 명의 철거민이 생겼고 부동산 가격이 폭등하면서 빈익빈 부익부 현상이 심화됐죠. 그런 시기였기 때문에 무전유죄, 유전무죄 이 말이 사회적으로 이슈가 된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탈주범인 것은 사실입니다. 술자리를 하면서 아버지 고 씨가 이렇게 얘기했다고 그래요. 아직 젊으니까 자수해라. 그런데 지강헌이 일당은 웃기지 말고 잠이나 자라. 그러면서 한 가지 당부를 합니다.
내일 일요일이니까 나갈 테니까 그 신고만 하지 말라.
고 씨는 그날 새벽 몰래 나와서 신고를 했는데요. 새벽 4시 40분쯤 밖에 시끄러우니까 지강헌 일당이 눈치를 챘고 1988년 10월 16일 일요일에 인질극이 시작됩니다.
지강헌이 있는 방이 보이는 담 쪽은 위험하니까 사람들을 좀 통제했고 저도 그 담 쪽에서 마주보고 있었는데 총을 들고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긴장했습니다.
날이 밝자마자 지강헌의 어머니와 형, 강영일의 어머니와 남동생, 한희철의 애인이 현장에 도착하게 됩니다.
가족 말은 들을 수도 있으니까 얼마나 애타는 심정이었겠어요.
무료 변호사, 뭐 갖가지 사람들이 다 와가지고 자수를 권유를 했어요. 그렇지만 지강헌은 다 필요 없다고 하면서 요구를 거절했습니다. 그리고는 다른 거를 요구하기 시작했습니다.
뭘 요구했어요?
생방송이었습니다.
지강헌이 요구한 게 한 가지 더 있었는데 승합차가 있었습니다.
시까지 차 대시고 당신들 원하면 나 혼자 나갈 수 있어. 나 혼자 사고 갈 테니까.
우리는 또 범행을 저지르려는 것이 아니라 다른 데 가서 우리들 운명을 조용히 결정하겠다.
설마 이거 다 같이 죽으려고 하는 건가요?
그 당시에는 지금과 같이 위기협상이라는 개념도 없었고 폴리스 라인을 못 쳐가지고 군중과 경찰이 섞여서 있는 거, 그다음에 가족들을 부르지만 사실 현장에 나오게 하면 안 돼요. 감정을 더 부추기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서 정말 안타까움이 많이 남는 그런 사건입니다.
아,
갑자기 강영일이 인질을 데리고 밖으로 나왔습니다. 그러더니 골목길을 따라서 쭉 걷기 시작했습니다.
경찰이 승합차를 준비했는지 확인하러 나온 거였습니다. 차가 없다는 걸 알고는 다시 들어가려고 했는데
깜짝이야.
생각지도 못한 총소리였습니다.
지광현이 형이 쐈는데요. 전 들어가려고 그랬는데 총을 쐈습니다.
왜 같은 편한테 총을 쏜 거죠?
너는 살라고 내보낸 건데 왜 다시 들어오냐? 자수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집안에서 심상치 않은 일이 벌어지고 맙니다.
에?
권총을 뺐었네요.
총을 빼앗긴 지강헌이 유리를 깨고 난동을 부리자 인질로 잡혀있던 고씨의 맏딸 풍량이 오히려 지강헌을 말렸고.
어떡해. 인질을 쏜 건 아니죠? 뭐야, 피가 튀어 있어. 어떡해.
이 안에 죽어있단 말이야 지금.
안광술과 한의철이 지강헌의 총을 빼앗았습니다. 그리고는 스스로.
그런데 이때 지강헌이 의자에 앉아서 음악을 틀었습니다.
비지스의 홀리데이.
정말 우스운 게임 같죠? 하지만 모두 똑같다고 믿지는 말아요.
아마 인생을 게임이라고 자신들은 어려운 삶을 살았으니까 정말 우스운 게임 같죠? 근데 전경환 씨에게는 70억도 그냥 7년도 다 살지 않고
개덕수 형사님은 현장에서 들으신 거잖아요.
음악 소리와 함께 지강헌이 세상이 뭐 이렇냐 이런 말을 하는 게 들렸습니다.
내 이름 지강헌, 어? 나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 다 똑같은 인간이 될 수 있어. 다만 자기들이 살아갈 수 있는 어떤 그 길이 있기 때문에 자기의 길을 걸어갈 수 있고, 나는 내가 살아가는 길의 과정에서 내가 어디를 갈 것을 알지 못했기 때문에.
당신은 너무 긴장해서 제발 아무도 안 다치고 어서 이 상황이 끝났으면 좋겠다. 이 생각만 했습니다.
경찰 특공대가 집 안으로 뛰어들어가서 지강헌을 향해 방아쇠를 당깁니다.
낮 12시 20분 지강헌이 깨진 유리로 자신의 목을 찌르는 순간 경찰의 인질 구출 작전이 시작됐습니다. 드디어 지강헌이 목에 깊은 상처와 네 군데의 총상을 입어 피투성이가 된 채 연행됐습니다.
나 저거 기억난다. 저거 되게 안 했고 그냥 다 보여줬어요.
모자이크도 안 하고.
뒤따라 강영일도 경찰에 연행돼 나왔습니다. 인질로 갇혀있던 4명 가운데 양이 마지막으로 경찰에 구출됐습니다. 낮 12시 25분 뒷방에 쓰러져 있던 한의철과 안광술이 싸늘한 시체로 변해 운구돼 나왔습니다.
현장은 참혹했습니다. 지강헌 일당이 있었던 방바닥과 벽은 온통 핏자국과 깨진 유리조각으로 뒤덮여 있었습니다.
지강헌의 오른쪽 허벅지와 어깨에 총상을 입었는데요. 큰 동맥이 파열되면서 대량 출혈을 일으켰고 과다출혈로 사망하게 됩니다.
저 당시에 저는 현직에 있을 때인데요. 경찰 관서에서도 다 TV 앞에 모여 앉아 있었죠.
나 이 고2 때 중간고사 때였던 것 같은데 독서실 안 가고 막 봤죠. 그래서 텔레비전 있는 사람 다 봤어요. 지금도 기억나네.
결국 그 탈주극은 이렇게 피로 얼룩지면서 끝이 난 거네요.
그런데 이 모든 상황이 종료가 되고 난 다음에 인질들이 인질범들에 대해서 하는 이야기는 좀 의외였습니다.
뭐라고 하던가요?
그들은 인간적이었습니다. 우리 가족이 강헌이 형, 강헌이 오빠라고 불렀어요. 인질극 당시에도 우리 귀에다 대고 정말 미안하다. 이럴 생각이 아니었다. 절대 다치지 않게 할 테니까 조금만 참아라. 계속 이렇게 말했어요.
칼과 총을 들이대면서 협박도 하고 돈도 빼앗은 탈주범들인데 조금 이해가 안 되는데요.
인질들이 인질범들에게 동화되는 스톡홀름 증후군 뭐 이런 건가요?
스톡홀름 증후군은 극심한 공포를 경험한 인간이 생존 본능으로 가해자에게 의지하려는 심리에서 비롯되는데 이 사건의 경우에는 리마 증후군으로 보입니다. 인질범이 인질에게 심리적으로 동화되어서 폭력성이 저하되는 현상입니다. 1996년 페루의 수도 리마에서 반군들이 일본 대사관을 점거하고 400여 명을 인질로 삼은 사건에서 유래되었는데요. 인질범들은 점점 인질들에게 동화되어서 미사를 보거나 의약품과 옷을 반입하는 것을 허락하고 자신들의 신상을 털어놓기도 했습니다. 이 사건에서도 지강헌 일당이 창천동 임씨의 집에 들이닥쳤을 때 임씨가 사람 사는 곳인데 신발 좀 벗으라고 하니까 신발을 벗습니다. 성경책을 읽어주고 기도를 해주니까 지강헌이 눈물을 흘렸다고 하는데요. 핵심은 인질과 인질범 사이에 인간적인 심리적 교류가 생겼다는 점입니다.
그럼 어떻게 인질범이 인질에게 동화됐을까요?
70대 임씨는 지강헌 일당이 신발도 벗지 않고 집에 들이닥쳤을 때 아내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여보, 밥부터 차려줘요. 다른 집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벌벌 떨면서도 저녁에 먹던 따끈한 찌개를 끓여내줍니다. 80년대 특유의 가족적인 정서를 인질범들에게 보여주거든요. 그런 모습들이 인질범들로 하여금 본인들의 위치를 혼동하게 만든 것이죠. 돈이 없어서 인간적인 대접을 받지 못한다라는 피해의식이 여러 인질들이 보여준 인간적인 응대로 점점 해소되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방심하게 된 것입니다.
지강헌 일당은 부잣집은 들어가기가 힘들어서 주로 주공아파트나 연립주택 등에 갔다고 했는데요. 서민들이었기 때문에 더 공감을 했을 겁니다.
다음 해 인질극 현장에서 유일하게 생존한 탈주범 강영일의 재판이 있었는데요. 인질로 됐던 분들이 법정에 탄원서를 제출했습니다.
아버지가 신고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불안에 떠는 저희를 진정시키며 아버지를 미워하거나 원망하지 말라는 말과 함께 정말로 미안하다는 말을 수시로 하였습니다. 물론 그가 지은 죄는 사회적으로 국민들에게 지탄을 받아 마땅하겠으나 저희 집에 들어와 취한 인간적인 면을 생각하여 정상에 참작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인질들이.
처음에는 모두 겁먹었지만 이들이 가고 난 후 솔직히 우리 네 식구 모두 울었습니다. 무엇 때문에 흐르는 눈물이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정말 죄는 미웠지만 사람은 미워할 수 없었습니다.
탄원서 덕분에 강영일은 7년형만 추가로 선고받아서 19년을 복역하고 만기 출소했습니다. 그리고 지강헌 일당이 억울하다고 외쳤던 사회보호법이 이 사건 17년 후인 2005년에 폐지되었습니다.
이들은 명백한 범죄자이고 지탄받아 마땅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에 대한 처벌이 응당했느냐, 죄 지은 만치 처벌을 받았는지 여부에 대해서 좀 의문이 가죠.
정말 마음이 좀 씁쓸하네요. 우리 아이들이 자라는 다음 세상은 그래도 정말 지금보다는 더 나은 그런 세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36년 전 일요일을 피로 물들인 이 사건은 여전히 우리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법이 모두에게 공평한가요? 오늘 스모킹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